잘못된 분양계약으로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그 분양계약을 하시고 중도금이나 대출 그 잔금을 안 내고 그냥 버티시는 분들 이렇게 큰일이 날 수 있다라고 변호사님께 배워봤습니다. 그때 들었던 게 이제 금융기관에서 채권 회수를 시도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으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오늘 어, 중요하게 한번 또 배워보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채권 회수도 안 당하고 신용불량자도 안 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예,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분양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어떤 취소나 아니면 우리가 철회할 수 있는 사유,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따져 물을 수 있는 사유가 있다면 그런 사유를 가지고서 분양사, 시행사와 신탁사에 계약을 취소, 철회하겠다라는 내용 증명을 보내고, 한편으로는 그러한 내용 증명을 우리가 보냈으니 이 중도금 대출은 어떤 문제가 있다. 우리가 연체할 수 있는 어떤 사유가 있으니 이 돈은 시행사, 신탁사에서 받아가라. 왜냐하면 시행사, 신탁사는 수분양자, 분양받은 사람이 연체를 발생시키면 중도금에 대해서 연대보증한 시행사, 신탁사에게 대위변제를 묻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대위변제를 묻는 동안에는 채권회수, 가압류라든가 통장 압류 조치를 일단은 미뤄둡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일단은 시간을 벌어두고요. 그리고 어, 시행사, 신탁사가 대위변제를 하게 되면 결국 우리의 중도금에 대해서는 일단 해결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내용증명 보냈던 내용들, 법적인 어떤 조치를 하겠다는 내용들이 어, 의미가 있다면 시행사, 신탁사가 계약을 해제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해결하고요.
음.
그리고 신용불량에 대해서는 어, 예를 들어서 이러한 기간 동안 내가 신용불량 어, 좀 감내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음, 굳이 법적 조치를 하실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어, 내가 새로운 대출을 받아야 된다, 아니면은 기존 대출을 연장해야 된다 라는 분들은 어, 중도금 대출 기간에 대해서 이러한 사유가 있으니 이건 연체로 볼 수 없다.
네. 음.
그러니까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하는 방식으로 일단 신용불량에 대해서는 저지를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그런 조치들, 어, 만약 분양계약을 지금 해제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빠르게, 어, 잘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문제가 있다면 변호사님 도움을 바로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버틴다고 해결되는 게 전혀 없잖아요, 변호사님. 예, 문제가 되면은 빠르게 한번 해결해 보시고 분양계약 해제하고 싶으신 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